원장님은 여드름이나 여드름 흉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때 사실 때문에요, 그 관심 가질 시간이 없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성형외과 진세훈입니다.
원장님, 요즘에 환절기라 그런지 여드름도 잘 안 가라앉고 흉터도 생기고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도대체 여드름은 왜 나는 거예요?
노화장애에 의해서 더 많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도 있고, 피부 자체의 그런 선천적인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게 각화증이든 피지 분비가 나가는 구멍이 막히게 되든 피지 분비가 원활하게 밖으로 못 빠져나가서 여드름이 생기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여드름 흉터는 왜 생기는 거예요?
염증이 가볍게 일어나고 조직의 손상이 거의 없으면 여드름 흉터가 안 생깁니다. 그냥 빨그스름한 정도로만 하고 말죠. 그런데 이게 안에서 염증이 진행이 되면 그 주변의 조직이 염증이 파급이 돼서 한마디로 고름이 생기고 조직이 손상이 생기면 그걸로 인해서 흉터가 생기기 시작하죠.
그러면 여드름을 억지로 뜯거나 만지지 않아도 흉터가 생길 수 있을까요?
흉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지하고 안에 균이 들어온 염증이 진행이 돼서 주변 조직을 손상을 주면 흉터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드름을 만지지 말고 짜지 않아야 된다고 하는 것도 사실 정확한 얘기는 아닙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걱정하는 거는 소독되지 않는 손으로 여드름 난 걸 만져서 균이 들어가서 염증이 더 심해질까봐 걱정이고, 피지를 너무 심하게 짜서 조직 손상을 줘서 더 큰 흉터가 생기게 될까봐 그게 걱정이지, 사실은 만지지 않고 그냥 둬도 흉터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집에서 피부기기나 연고를 이용한 홈케어로 흉터를 개선할 수 있을까요?
피부 기기가 어떤 기기냐는 게 애매하긴 해요. 그리고 어떤 연고를 바르냐는 거에 따라서 애매할 수는 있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그런 것들이 여드름이 덜 생기게 하고 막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그걸로 인해서 이미 염증이 생긴 흉터를 개선한다, 그건 저는 별로 <laughs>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 함몰된 흉터는 어떻게 치료해야 돼요?
우선 색깔만 빨갛거나 까맣다든지 그런 것들은 물론 자외선 차단 열심히 잘하고 오래 지나면 결국 좋아지긴 합니다. 그러나 그걸 개선하기 위해서 레이저 치료도 하죠. 튀어나온 흉터는 미성숙 상태에서는 fractional 레이저를 빨리 하면 할수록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실질적으로 그런 걸 느낍니다. 그 다음에 파여진 흉터는 레이저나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효과가 상당히 아쉽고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을 하는 걸 권합니다. 그런데 이 흉터 모양도 다양한 모양이 있죠. ice pick scar나 모공같이 좁고 깊은 것들도 있고, 둥글게 파여진 건 박스형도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공이나 ice pick scar 중에서 조금 넓은 거는 예를 들어서 1mm 이상이 되면 대부분 그런 경우는 크로스 필링이나 그런 걸 하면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1mm 이하 그런 것들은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을 하죠. 1mm 이하가 되면 그 부분만 차 올라오게 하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쥬브젠을 하면 1mm 이하 된 거는 이렇게 좁아져요. 특히 여자분들은 화장을 하면 상당히 효과가 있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그래도 좀 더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스킨 부스터를 하고 반복 치료를 함으로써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긴 합니다. 그러나 완벽한 건 아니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흉터를 없애는 방법이 아닙니다. 흉터를 좋아지게 하는 겁니다. 개선하는 겁니다. 넓은 흉터를 좁아지게 하는 거고 파해졌던 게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술 후의 결과를 의사의 표현만 믿지 말고 본인이 객관적으로 확인해서 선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원장님은 여드름이나 여드름 흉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여드름이나 여드름 흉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경험은 별로 없습니다. 옛날에 여드름이 사실 조금 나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 사실 사춘기였기 때문에요. 한가하게 여드름이나 이런 걸 신경 쓸 틈이 없었어요. 저도 정신적으로나 상당히 바빴습니다. 그때는 사춘기였기 때문에 그 관심 가질 시간이 없었습니다. 사실 얼굴에 여드름 흉터가 많이 문제가 되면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마음의 상처는 엄청납니다. 사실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그러나 아무리 마음의 상처가 크다 하더라도 완벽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술 후의 결과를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진성형외과 진세훈입니다. 감사합니다.